토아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질문을 대답을 찾으려 하는가?
킬당 5,000원인데?
퍼플란.
아, 승리시 없어. 아, 승리시 없어. 진짜야.
그 조신이 화물이나 먹으라고.
거점을 차지해야 하지 않겠나?
아니면 거점 뭐 그냥 이기고 싶은 사람이 먹어라?
그러니까 거점 이기고 싶은 사람 먹고 우리가 앞에 갈게.
이거 화물 밀지 말자. 이거 어차피 돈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밀지 말고 돈 챙겨라 그러면.
아, 화물 밀어.
와쇼.
앞에 가서 킬 먹어야 된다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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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아까 했는데. 이거 맞아? 아까 했는데?
구리 승리 시 킬당 5,000.
승리시 킬당 5,000? 오케이. 킬당 5,000원은 너무 비싸지 않아?
어림잡아. 너 공식에 가물가물하군.
성심당 케이크를 크리스마스에 먹을 수 있었으면 좋케오어.
왜? 못 먹었어? 못 시켰어? 대전 아니면 케이크 배달 안 하긴 해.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아.
시간은 언제나 같은 속도로 흐른다는 주장이 지배적이다.
오케이. 킬당 1,000원도 아니고 5,000원. 열심히 해볼게요.
물론 상대론적인 면은 제외하겠지만
넌 혼잣말 할 때가 더 좋았는데.
든든든든든.
방벽이 갈라지고 있다. 방벽이 더 버틸 수 없다.
게임 이상한데? 완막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방벽이 나타났다.
아, 10,000원이다. 2kill 했어.
적 벡터 계산 완료. 방벽이 완료됐다. 위협의 수령.
네, 5,000원! 돼지들아, 같이 때려. 한 대만. 한 대만. 오케이, 한 대 때렸고.
언제나 주위를 잘 살펴라.
원망의 냄새가 나는데? 아이고.
야, 뒤로 루슈 있는데? 얘? 이쪽 방 안에.
그러면 건들지 마세요. 한 대만 때릴게요, 진짜. 아싸!
뭐야 이거?
한 번만. 방탄 맞춰놨어. 아, 더럽게 아프네.
하나만.
그렇죠. 야타님, 우리.
와, 망치, 씨발.
야, 오히려 좋아. 결국 터진 건데?
도전해다.
찍었어요.
주 원인데?
야, 게구리 앞으로 떨어져, 떨어져. 하나, 둘, 셋.
오케이, 떨어짐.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나 진짜, 나 물에 떨어졌어.
그걸 죽냐? 진짜 떨어졌네.
나 물에 떨어졌어. 뭐 더 잘 듣지?
1벤. 오, 씨발.
발차기!
태울게.
아!
겐지 1HP?
야, 아나 거슬리는데?
하나 리얼 one이야.
아, 저 망치 있어서 가기가 좀 그런데?
하나 really one 진짜.
일단 내려가.
망치네.
<laughs> 망치 있어서 좀 그런데?
망치, 망치.
아!
<laughs> 뒤질 뻔했네. 야, 위도 어딨냐? 진짜 너무 많이 일어났는데 조심해.
예민다.
또 뛰어오르 뺀.
왜 뛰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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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이 힐벤이야, 바로.
근데, 라인 반피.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아, 불러라, 인간 쓰레기야.
어, 야.
아, 왜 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경민님 머리 위에.
나이스.
어!
야무진데? 잠깐, 잠깐, 잠깐.
터치할 사람.
야, 빨리 루시오 달려, 달려, 달려.
어! 아, 터치해줘.
이지 경보맨!
아, 따고.
에라이 씨발. 슈퍼 게구리.
아, 야구리.
사장님의 지갑을 위해서 이것 점까지만 딱 막았습니다. 사장님의 지갑 소중하잖아요.
토아치 맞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질문을 고르면서 왜 대답을 찾으려 하는가?
킬당 5,000원인데?
퍼플랜.
아, 승리시 없어. 아, 승리시 없어. 진짜야.
가까이 계세요. 너무 멀리 계시면 살려드릴 수 없으니까요.
그냥 킬당 5,000원이야. 승리시 아니라니까?
헤니얼 어트로.
아, 즐겨. 얘들아 괜찮아. 즐겨. 그냥 킬만 쌓으면 돼.
방벽 배치. 해야 할 일이 많다. 방벽이 더 버틸 수 없다. 위협 출현. 방벽 철거 이쪽이다.
알아? 라인 가는데요 거기?
로비야, 로비야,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방벽이 나타났다.
우리 플로라님이 게임 방송 되냐?
방벽이 갈라지고 있다.
난 아니야. 야, 풀차임, 풀차임. 레전드 풀차임. 그렇지.
적이 나타난다.
왼쪽에 야타.
방벽이 거의 부서졌다. 위협 출현.
왼쪽에 야타 혼자.
내 방벽이 무너졌다.
그래도 야타 반피. 양각으로 치는 중. 우리끼리 할 수 있어.
출현이야.
우리끼리.
모든 게 그렇듯이.
다오야 일로와.
여기 두 명 온다.
야, 다오는 내가 해줄게. 다오야, 이리 와.
다오야 거기로 다 간다.
거점을 차지하겠다.
뒤로 나와 다오야.
다오야. 잉.
다오야 뒤로 나와.
다오는 나랑 함께 있어, 괜찮아.
낙사 한 마리.
야 소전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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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필. 아우 안 맞냐?
다오야. 다오야, 도망가! 어우, 씨발.
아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 망치했을 것 같아.
그렇지. 난 땅을 안 밟아. 그렇지, 그렇지.
안녕.
조신이 화물이나 먹으라고.
게임은 거점 뭐 그냥 이기고 싶은 사람이 먹어라.
그러니까 거점 이기고 싶은 사람 먹고 우린 앞에 갈게.
아, 화물 밀어.
와쇼.
앞에 가서 킬 먹어야 된다고.
승현아, 씨발.
길막중 길막중.
잡아줘. 잡아줘.
딱 존나 패버리기.
예.
바티 부좋아.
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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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
바티 원 바티 원.
그냥 킬 먹으러 간다.
그쵸.
아 바티 좀 치지 바티 좀.
와, 나는 카드 샀다잉. 난 카드 샀어. 야, 2층 가서 영웅의 길. 뭐지? 여우길, 여우길, 여우길 가자. 2층 가서. 3, 여우길.
바티 원.
뺐다가 뺐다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잠깐.
아, 이쁘게 뛰었어. 주워 먹을 사람?
근데?
맛있는데?
근데? 여기 바로 깔.
계산 완료.
이기고 싶은 사람 밀고 우리 앞에.
이거 화물 밀지 말자. 이거 어차피 돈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래. 밀지 말고 돈 챙겨라 그러면.
아, 근데 좀 너무 양악이잖아.
뻔으로 즐겨 그냥.
몰라 몰라. 그냥 무한으로 즐겨.
이럴 때 즐겨. 이럴 때. 이럴 때 빨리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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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바로 밀어.
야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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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워.
야, 내가 뒤지잖아.
아니, 없어 없어.
야, 빵원 벌 수 있을 것 같아.
작동시켰다.
기다 기다 기다. 나 좀 있으면 나 이것도 또.
가는 중.
<clears throat> 우리 갈 때 위도궁 열어줄래? 그러면
빨리.
가자 가자 가자.
트레 노리콜 아니야?
야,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화물 화물. 빨리 빨리 빨리. 아유.
뭐야? 아, 소리. 지라고. 바틴 잡았다.
떴는데 여기.
개인 쳐봐. 욕 없어.
망치 조심해 망치만.
미신이
망치만 망치만.
막았다.
아,
야타, 야타 죽여줘. 야타 죽여줘.
불쌍깔지
아싸.
나이스.
불쌍깔지.
이게 얼마야 슈발 대체.
이게 얼마지?
야, 얼마야?
배 아파.
야,
16만 5천원 배 존나 아파.
얼마야, 씨발.
33 곱하기 5가 뭐지?
16만 5천 원이야.
16만 5천원 배 존나 아파 그냥.
오, 진짜 배 아파, 씨발.
맛있다, 맛있다.
아, 배 아파서 지금 똥 싸러 가야겠네.
그러니까 내 말이 씨발 게임 할 때가 아닌데.
아.
와, 이거 너희 죽는 거 나온다.
오잉.
<laughs> 개웃기네. 아, 사장님 33kill. 아, 마지막에 질 줄 알고, 어? 당차게 살짝 그 힘을 실었어. 사장님 기다릴게요. 저 조신하게 기다릴게요, 사장님.
A few inches later.
사장님, 저 해 뜨는 것까지 기다릴 수 있어요.
12 seconds later.
저 기다릴게요. 저 여기 있어요.
One eternity later.
사장님, 이건 신뢰의 문제예요. 기다릴게요. 아니야, 아니야. 사장님 보고 사기꾼이라니. 어? 무엄하다. 어디서 그런 소리를 해. 기다리고 있어. 어? 기다리면 사장님 오신다고.
님 몇 킬이라고요? 죄송해요 못 봤어요. 근데 언제까지 하신다고요?
아, 사장님 33kill이요.
기역 디귿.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지. 아, 지금 무릎 꿇고 대기 중이지. 대기 중. 무릎 꿇었음. 조신하게 기다리고 있지.
구리야 사랑한다 사랑한다 해줘.
사랑한다! 제가, 에? 정말로, 에? 사랑한다. 사랑한다. 아, 우리 부끄러워. 우리 사장님 16만 5천원 돈에 킬당 5천원 미션. 미션 성공. 승리시 킬당 5천원. 감사합니다, 사장님.